안녕하세요. 광고 이 팀입니다. 지금부터 오 분 PT 시작하겠습니다. 서브웨이는 기존의 패스트푸드가 가진 이미지를 딛고 건강한 프리미엄 패스트푸드 컨셉을 사용한 샌드위치 전문점으로 전국에 많은 매장을 운영하며 매년 큰 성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서브웨이는 몇 가지의 주요 서비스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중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서비스는 바로 엠티오 주문 방식입니다. 엠티오는 Make to Order, 즉 소비자 맞춤형 제작 방식으로 소비자의 기호에 맞추어 상품 제공을 한다는 큰 장점을 가진 서비스입니다. 또한 서브웨이는 인기인과의 콜라보 마케팅, 다양한 PPL, 캐릭터 마케팅 등의 트렌디한 마케팅을 진행하였는데요. 이러한 서브웨이만의 독특한 서비스와 마케팅 전략은 엠지세대 내에서의 서브웨이의 브랜드 인식 구축을 확고히 했습니다. 그러나 앞서 설명드렸던 마케팅 외에도 리뷰단 모집, 굿노트 다이어리 무료 공유 등 서브웨이의 마케팅 전략은 지나치게 엠지세대에만 집중되어 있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이에 엠지세대들을 제외한 다른 세대, 특히 오공육공 소비자들에게 서브웨이 인지도는 낮은 편이며 저희가 직접 진행한 자체 설문조사 결과 이들은 특히 서브웨이의 엠티오 주문 방식에 대해 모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우리나라의 고령화 사회 진입으로 인해 현재 오공육공 세대는 소비시장에서 중요한 위치에 있으며 최근에는 간편식이나 샐러드에 관한 오공육공의 수요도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서브웨이가 더 오래, 더 많은 사랑을 받기 위해서는 소비시장에서 중요한 위치에 있고 간편식이나 샐러드에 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오공육공 세대의 소비 파워를 인지하고 이러한 오공육공 세대에게 서브웨이가 간편식 및 샐러드 분야 중 top of mind 브랜드가 되어야 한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의 오공육공 세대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이들은 현재 active senior라고 불리며 기존의 전통적인 가족 중심주의에서 벗어나 삶의 일 순위를 나 자신으로 두고 자신에 대한 투자에 적극적 태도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에 롯데홈쇼핑이나 안다르 등 이러한 나 중심의 소비에 관심을 갖는 오공육공의 특징을 반영한 브랜드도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저희는 내가 원하는 대로 먹고 쓰고 입는 나 중심의 소비에 관심을 갖는 오공육공에게 서브웨이의 차별점인 엠티오 주문 방식을 전달하여 서브웨이를 나 중심의 샌드위치 브랜드로 인식시키고자 My Way 서브웨이, 내 길은 내가 만든다 서브웨이라는 컨셉 카피를 도출해냈습니다. 다음은 이러한 컨셉을 바탕으로 고안해낸 아이엠씨들인데요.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인지 단계입니다. 첫 번째 아이엠씨는 바로 십오 초 영상 광고인데요. 화면을 둘로 나누어 자신의 취향을 고민하고 주문하는 모습과 그 주문에 맞추어 샌드위치를 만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며 서브웨이를 재정의하는 내용을 담아 서브웨이의 컨셉을 직관적으로 전달하고 이를 통해 오공육공 타깃에게 서브웨이는 주문자의 취향대로 샌드위치를 먹을 수 있는 브랜드임을 인지시킵니다.
두 번째는 티켓 모양의 뉴스 카테고리 배너 광고로 배너를 클릭하면 소개 웹페이지로 이동하고 티켓 배너 광고를 캡처하여 서브웨이 방문 시 서비스를 제공하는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이러한 실행 방안은 네이버, 다음 등 뉴스 포털을 자주 이용하는 오공육공 타깃에게 티켓 모양의 배너 광고로 궁금증을 유발시켜 클릭을 유도하고 소개 웹페이지를 통해 브랜드를 전달하고 컨셉을 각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엘리베이터 문 스티커 프로모션으로 엘리베이터 바깥면에 밸런스 게임 스티커를, 안쪽 면에 선택지와 맞는 서브웨이 인기 메뉴 스티커를 부착하여 보여줍니다. 이는 오공육공 타깃이 자주 방문하는 장소에 시행하여 다수가 접할 수 있도록 하고 엘리베이터를 탑승했을 때 선택지와 서브웨이 메뉴를 바로 연결하여 브랜드와 컨셉을 각인시킵니다. 다음은 체험 단계입니다. 서브웨이 매장 바닥 스티커 프로모션인데요. 서브웨이 매장 입구 바닥부터 엠티오 주문을 하는 곳 바닥까지 해당 스티커를 부착하여 주문 위치를 직관적으로 전달하여 진입 장벽을 낮추고 서브웨이 주문이 나만의 취향을 표출하러 가는 것이라는 컨셉을 체감할 수 있도록 합니다. 체험 단계 두 번째 아이엠씨는 주문용 레트로 미니 책자입니다. 레트로 디자인의 얇은 잡지 형식의 미니 책자를 제작하여 다양한 메뉴와 주문 방식을 간단히 설명하고 마지막에 퀴즈 형식으로 원하는 선택지를 고르며 재미있게 샌드위치를 주문할 수 있는 페이지를 구성합니다. 이를 통해 자칫 복잡하게 느껴지는 서브웨이 메뉴를 간단하게 설명하고 퀴즈 형식 주문 방식을 통해 흥미로운 최종 소비를 유발합니다. 마지막으로 확산 단계입니다. 취향시험지 프로모션 썸 모의고사는 이미 서브웨이의 주 소비자층인 이공삼공 세대와의 시너지 효과를 활용하여 이공삼공 세대 자녀와 오공육공 세대 부모에게 맞춘 썸 모의고사를 제작, 배포합니다. 이때 썸 모의고사를 구성하는 질문들은 서브웨이의 빵이나 채소들과 관련이 있습니다. 썸 모의고사는 자녀와 부모가 서로의 서브웨이 취향을 흥미롭게 알아갈 수 있는 신선한 기회를 제공하고 인스타 필터 이벤트와 연계하여 서브웨이 컨셉을 자연스럽게 전달합니다. 다음이 바로 썸 모의고사와 연계되는 인스타 필터 프로모션인데요. 자녀와 부모가 함께 푼 썸 모의고사를 촬영해 올릴 수 있는 인스타그램 스토리 필터를 제작, 배포하고 추첨을 통해 상품을 증정하는 이벤트를 진행하여 썸 모의고사 이용 경험을 에스엔에스에 공유하는 참여 방법을 통해 일 차적, 이 차적 확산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네이버 밴드 리뷰 챌린지 이벤트입니다. 서브웨이를 처음 경험한 오공육공 타겟을 대상으로 레시피와 사진, 해시태그가 포함된 네이버 밴드 게시글을 작성하여 인증하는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이를 통해 네이버 밴드 이용률이 높은 타깃에게 확실한 확산 효과를 일으킬 수 있고 지속적인 소비 효과는 물론 고정 소비자로의 변화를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